자, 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 토요일 한화오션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도움이 되신다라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화오션 이 종목 알아볼 텐데요. 한화오션이 금요일날 강하게 상승이 나왔죠. 이 상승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 백이십일 선을 이탈하면서 많은 개인분들이 그동안의 에이아이 버블 논란으로 극도의 공포감으로 매도 물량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심상치 않은 흐름이 포착이 됐는데요. 이 매도 물량을 세력들이 싹 받아낸 거죠. 그러면서 금요일날 플러스 육 점 일팔 퍼센트로 마감했는데 이 마감되면서 굉장히 중요한 게 월요일부터 앞으로 엄청난 흐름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 이유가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이 포착이 됐고요. 그리고 급등을 하면서 엄청난 수주 공급 계약이 맺었죠. 엘엔지선을 또 한 번 칠 척을 공급하는 계약이 터졌는데 이게 이조 육천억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그로 인해서 올 한 해 동안의 수주 잔고가 십사조 오천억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을 맺었고요. 이로 인해서 작년 수주 잔고를 완벽하게 돌파를 한 상황이죠. 그동안에 오십이 주 최고가였던 십오만 이천사백 원 달성하고 나서 강한 조정을 받았는데 그 조정이 에이아이 버블 논란이었습니다. 시장의 공포가 극대화되면서 조정을 받았지만 결국 한화오션에 대한 기업의 가치, 모멘텀은 훼손된 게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재료들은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조정을 강하게 받은 건데 결국 이 공포감으로 조정받은 건요. 기업의 가치, 재료가 훼손된 게 아니라 정치적인 이슈들, 지정학적 리스크로 조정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되돌림 반등이 강하게 나올 걸로 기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장기 이평선 백이십일 선 우상향하고 있는 와중에 이탈을 하면서 많은 개인분들의 매도 물량을 쏟아냈지만 결국 세력들이 싹 받아내는 구간이 됐어요. 그리고 거래대금이 최근에 엄청나게 없었죠. 그런데 세력들이 이제부터 이 거래대금이 없는 구간에서 항상 매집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구간부터 엄청난 일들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되면서 너무나도 좋은 흐름, 나타날 걸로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많은 개인분들이 매도를 해도 절대 매도 금지, 앞으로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은 흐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이 기회인 이유까지 말씀드릴 건데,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섹터가 조선업종입니다. 이 조선업종의 대장주, 그 종목이 바로 한화오션이고요. 한화오션은 실제로 마스가 프로젝트의 주역입니다. 미국의 군함 시장을 건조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는데 그게 바로 필리 조선소를 인수합병했고요. 최근에는 오스타를 십구 점 구 퍼센트 지분 인수하면서 최대 주주에 올라섰습니다. 이 필리 조선소와 오스타를 필두로 미국의 군함 시장 그리고 엠알오 해양 방산 시장을 모두 아우르는 그룹이 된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조선 섹터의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하면서 장기적인 우상향이 예상이 되는데 그 슈퍼사이클의 주인공이 한화오션이 된다는 겁니다. 결국 총대장주의 탄생이 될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시면 되고, 실제로 한화오션은 지속적으로 저점 추세를 높이고 고점과 저점을 높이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 우상향하는 와중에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고 있죠. 항상 중요한 거는 이 백이십일선 이탈할 때가 엄청난 기회였다는 거고, 이렇게 이탈할 때는 결국 개인들이 매도 물량을 쏟아내면서 앞으로의 수익이 아니라 손실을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개인들의 물량이 이 바닥권에서 털리고 있지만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절대 투매할 구간이 아니라 이제부터 역대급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수급이 지속적으로 변동이 나타나고 있는데 금요일날 드디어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이 들어왔어요. 금액이 크진 않죠. 십일만 삼천 주, 그리고 기관이 십삼만 삼천 주. 지금 이건 중요한 게 이 바닥권에서 플러스 육 퍼센트를 급등을 시키면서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 매집과 함께 엄청난 수주 공급 계약, 결국 기업의 가치는 모멘텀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이 와중에 기관과 외국인의 이 수급 포착이 된 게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라는 거예요. 앞으로는 정말 엄청난 파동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되고, 중요한 거는 지금 공매도 세력이죠. 지금 공매도 잔고가 팔백육십만 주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매매 비중인데요. 매매 비중이 최근에 보면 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사 퍼센트, 그리고 최근에는 사 일 동안 팔 퍼센트였습니다. 매매 비중이 팔 퍼센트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공매도 평균가가 십만 칠천구백 원, 근데 현재가가 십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지금 공매도 매매 비중이 팔 퍼센트대를 넘어서고 있는 만큼 엄청난 공매도를 때렸다는 건데 에이아이 버블에 베팅을 했다는 거예요. 하락에 베팅을 했는데 오히려 반등을 하면서 지금 공매도 세력은 엄청난 손실을 보고 있죠. 지금 공매도는 이 손실을 보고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게요.
이 공매도는 숏에 베팅한 거고 중요한 거는 레버리지입니다. 레버리지라면은 결국 강한 손실을 봤을 때 청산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매매 비중이 높은 만큼 이 바닥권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들어 올린 만큼 지금 구간에 가장 불안한 게 공매도인데 이 공매도가 결국 여기서 한 번 더 큰 파동이 나오게 된다면 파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위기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공매도 파산이 확정이 되면요, 결국 그 물량을 상환해야 되고 그 물량이 매수세로 동반이 되게 됩니다. 여기다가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꾸준한 매집이 들어온다면 공매도 세력의 청산 물량이 결국 숏커버링, 숏스퀴즈가 터지면서 강한 상승 파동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죠. 결국에는 이 공매도 세력이 그동안의 주가를 눌렀지만 결국 바닥을 찍고 오히려 주가 상승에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공매도 세력이 가장 불안한 상황 속에서 앞으로 주가 흐름, 기업 가치가 오히려 급증하고 있는 이 가운데 절대 매도가 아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역대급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엄청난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어떤 소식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오션이 올해 구십팔억 달러 수주하면서 작년을 완벽하게 돌파를 했죠. 이 구십팔억 달러가 한 해 동안 십사조 오천억에 달하는 엄청난 물량입니다. 엘엔지 운반선 칠 척 수주하면서 이 점 육조 원 규모의 수주 공급 계약을 맺었고요. 그래서 유럽 지역 선주로부터 이조 오천팔백구십일억 원 규모의 엘엔지 운반선 칠 척을 수주했다고 십구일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서 올해 한 해 동안 한화오션의 실적은 원유 운반선이 이십 척, 컨테이너선이 십칠 척, 엘엔지 운반선 열세 척, 쇄빙 연구선 한 척 등 총 오십일 척으로 집계가 됐는데 중요한 건 원유 운반선인 브이엘씨씨 이십 척이잖아요. 이미 열세 척 공급했을 때부터 세계 최대로 공급을 했습니다. 근데 이십 척이 더 늘었, 칠 척이 더 늘었죠. 그러면서 이십 척을 공급 계약을 했는데 세계 최대 규모라는 거고 그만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원유 운반선의 기술력을 가장 크게 인정받고 있는 기업이죠. 그만큼 기업의 모멘텀, 기업 가치가 엄청나게 상승하는 거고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인수합병 터졌습니다. 난리가 났는데요. 한화엔진이 노르웨이의 심 이천구백억에 품었다. 인수합병을 했고요. 그로 인해서 선박을 전동화, 자동화한다는 거고 이 승부수에 베팅을 한 거예요. 지금은 결국 에이아이 인공지능, 결국 이 전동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하이브리드 패키지 공급하면서 친환경 선박 시장의 공략이 가속화되고 전력 제어, 배터리 기술까지 확보를 하는 겁니다.
이 한화엔진의 노르웨이 심 이천구백억에 인수합병하면서 결국 한화오션과 시너지가 극대화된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엄청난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한화그룹이 오스탈의 최대 주주에 등극을 했고요. 필리 조선소에 이어서 미국의 해양 방산 양날개가 완벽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미국 그리고 호주 규제 당국의 승인에 단일 최대 주주로 등극을 했고요. 필리 조선소와 양날개 전략이 완성되면서 미국의 군함 시장을 완벽하게 독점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트럼프의 마스가 정책, 오커스 공급망 편입으로 글로벌 해양 방산 톱 십오에 진입이 가시화되고 있어요. 이 와중에 결국 미국의 필리 조선소와 한화그룹, 오스탈과 함께 마스가가 탄력 붙을 거고, 오스탈 최대 주주 오른 한화, 미국 현지에서 함정 만드는 오스탈, 수상, 군수지원함 점유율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오스탈이. 그래서 한화그룹이 핵 잠수함 사업에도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고, 해군 조달 시장에서 존재감이 확대되고 있는 거예요. 오스탈과 필리 조선소의 주력 분야가 겹치지가 않기 때문에 더 많은 분야를 공급 계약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구간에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집 그리고 엄청난 수주 공급 계약, 전년 대비 완벽하게 수주 공급 계약을 돌파를 했고요. 그 와중에 이 바닥권에서 수급이 완벽하게 변화가 되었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매도가 아니라 엄청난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기회들을 여러분도 혼자서 절대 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 저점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 타이밍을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오션 대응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소통방 입장해 드릴 거예요. 소통방에서 조선 섹터 대장주인 한화오션 앞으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장기적인 우상향이 나타날 걸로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는 고점 매도를, 이런 저점 라인이 포착이 됐을 때는 저점 매수를, 이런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을요, 여러분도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대응을 무료로 도움드릴 건데요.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게 저에 대한 실력 검증까지 완벽하게 되실 거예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오션 대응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인데요. 십이월 해서 저희가 이번에 오프라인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께 무료로 세미나를 개최해 드릴 건데요. 증권가 출신 애널리스트를 특별히 초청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얼굴만 보셔도 아실만한 그런 엄청난 분을 초대를 했는데요. 이번에 매집주, 히든 종목, 종목 진단, 가장 중요한 포트폴리오 구성까지 주식업계 최고의 전문가를 특별히 초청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저희의 모든 걸 알려드릴 건데요. 이 모든 것들을 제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세미나 참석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세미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 매집주, 히든 종목, 종목 진단, 포트폴리오, 그리고 증권가 출신의 정말 엄청난 분 애널리스트를 특별히 초청했고요. 이 모든 걸 무료로 십이월 달에 진행해 드릴 거니까 편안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시청해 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대형 세력 매집주를 드릴 건데요. 현재 저점에 움직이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두 번의 매집 완벽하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기업이죠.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거예요. 이 선물 드리기 앞서서 이 매집주가 어떤 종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한국첨단소재라는 기업인데요. 일전에 진행했던 매집주로 삼 개월 동안 횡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기간에 크고 작은 매집 두 번이 포착이 됐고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 횡보하는 구간이 있죠. 중요한 건 이 구간에서 매집이 포착이 되었고 우리들의 매집 구간이었습니다. 이때 주가는 천칠백 원이었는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그 재료가 바로 양자 컴퓨터 대장주였죠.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었는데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우리들의 매집 구간이었던 매집이 포착된 이 구간부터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점상한가로 오르면서 최고가 만 천육백칠십 원까지 급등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오는 종목들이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매집주도 저점에 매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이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매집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매집이 완벽하게 포착이 된 기업인데요. 강력한 상승 파동 예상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됐고 바닥이 완벽하게 확인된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 이상 예상이 되는 기업인데요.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 재료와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이 기업이 엄청난 게 시가총액이 오천억입니다. 그런데 영업이익률이 십일 퍼센트 넘어가는 역대급 저평가 기업인데요. 가장 중요한 게 바닥을 찍었죠. 그리고 나서 저점 추세를 높였고 그 이후로 추가적으로 이 횡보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매집이 포착된 구간인데요. 앞선 종목과 같이 우리들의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기업이죠. 이 매집 구간에서 지지라인이 체크가 되면서 바닥까지 완벽하게 확인되었고요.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이 정도 이상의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거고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 매집봉이 두 번이 떴죠. 매집봉이 뜨면서 엄청난 거래대금이 동반을 했고 시가총액이 오천억입니다. 이 시가총액이 넘어서는 거래대금이 이 두 번으로 터진 건데요. 그만큼 지금 구간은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 횡보하는 구간이 있죠. 바로 우리들의 매집 구간으로 지지라인 체크가 되면서 바닥까지 완벽하게 확인된 구간입니다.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엄청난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기업으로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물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매수하신 분들, 관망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두 분들 모두 다 저에 대한 실력 검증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매수하신 분들과 관망하신 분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격차는 엄청나게 벌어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꼭 받아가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께 이 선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